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로맨스다육입니다. 반가 반가. <laughs> 네, 태풍이 온다는 소식에 여기 포천도 오늘 자, 오전 내내 양동이로 퍼붓듯이 비가 왔어요. 엄청 아주 심하게 무섭게 비가 왔습니다. 천둥번개 치고. 근데 오전에만 잠깐 그렇게 퍼붓고 또 오후에는 언제 그랬냐 소강탕 상태로 지금까지 아직 오지는 않고 있는데 비 올 때는 진짜 무서워요. 아, 비가 온 다음에 조금 시원한 바람이 불까, 시원한 온도를 좀 괜찮을까 했는데 아니요, 더 습하네요. 저만 느끼는 건가요? 더 습해요. <laughs> 그치요. 아이고, 요놈의 날씨 올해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요. 와, 대박입니다. 자, 오늘은 자, 우리 로맨스다육 키핑장에 계시는 우리 수복이 언니. <laughs> 자, 우리 귀여운 수복이 언니께서 요거 식재를 못하겠다고, 좀 커서 식재를 못하겠다고 좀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오늘 요거 식재해드리려고 네, 이렇게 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이게 먼로 군생인데요. 와, 색깔도 예쁘고, 자, 이렇게 풀분해서 오래 굳히셨더라고요, 보니까. 자, 이렇게 지금 하엽을 자, 대충 있는 거는 이렇게 대충 보이는 거는 띄었고요. 자, 아비뇽 공방에서 나오는 샤이니분. 자, 아비뇽 공방에서 나오는 샤이니분입니다. 와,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큰 사이즈에 언니가 식재하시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고 저에게 식재 좀 해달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요청이 왔어요. 자, 한번 식재를 해보겠습니다. 자, 누구나 사랑하는 먼로죠? 자, 요렇게 깔망을 깔고, 제가 삽이 어디 갔냐? 자, 요렇게 굵은 마사를 깐 다음에 삽이 어디로 가버렸어. 자, 내가 원하는 만큼 용토를 채워준 다음에 화분이 커서 용토의 양도 조금 들어갑니다. 용토의 양도 들어가요. 자, 오, 비 오기 또 시작하네요. 오이, 오이, 비가 옵니다. 자, 우와, 짜자자자자자, 살살살살. 깍지도 없고 깨끗하네요. 깍지도 없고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이게 흙놀이 할 때 좀 장갑을 껴야 되는데 장갑을 끼는 게 너무 불편하네요, 저는. 우와, 대박! 비 오는 소리 들리시나요? 오, 대박이야. 우와, 비가 엄청나게 내리고 있습니다. 오, 와, 목소리 잘 들릴까요? 목소리가 잘 들리실까요? 대박. <laughs> 오전에만 비 오고 오후에는 비 안 온다고 몇 분 안 돼서 얘기했는데 그새 비가 이렇게 쏟아지다니. 자, <laughs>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와, 무섭게 오네요. 무섭게 와. 자, 그래도 깔끔하게 <coughs> 깔끔하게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주고, 웬만하면 농장 흙은 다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깔끔하게. 이쁘다. 이렇게 예쁘죠? <laughs> 자, 요 아이를 수형을 맞춰야 돼요. 화분이 크니까, 화분이 커서. 자, 이렇게. 와, 너무 예쁘겠다. 자, 이렇게 앞부분이 오는 부분을, 자, 화분 그림에 맞춰서, 수형에 맞춰서, 자, 이렇게 우선 그림에 맞춰서 짜잔. 자, 용토로 채워주면서 지금 속에 아직 밖으로 못 나온 자구들이 몇 개가 있네요. 와, 요 아이들까지 이제 커서 바깥으로 나오면 얼굴이 머리수가 더 많아지겠네요. 자, 누구나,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다 좋아하는 먼로네요. 그치요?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다 좋아하는 먼로. 이렇게 쑥쑥쑥쑥. 항상 이렇게 쑤실 때 뿌리 쪽으로 이렇게 쑤시면 안 됩니다. 뿌리 쪽으로 쑤시면 안 돼요. 화분 가해 쪽으로 이렇게 다육이의 뿌리가 다치지 않게 이렇게 천천히 잘 보시면서 뿌리 쪽으로 쑤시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어우, 자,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네요. 자, 흙 용토로 하면 이렇게 용토를 넣어서 심은 다음에 마사토로, 자, 마사로 수형을 잡으면서, 자, 이렇게 샤샤샤샤. 아, 이쁘다. 먼로는 사랑입니다, 진짜. 먼로는 사랑이에요.